진해 출신 심상동 의원입니다. 먼저 전국 최초의 도 통합문학관인 경남문학관이 지난 일월 개관 십구 주년을 맞이하였다는 점을 기쁘게 생각하며 경남문학관을 건립 운영한 경상남도와 창원시 경남문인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경상남도 광역단위 지역문학관이 부재한 시점에서 그 대안으로 경남문학관을 경상남도에서 운영할 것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이 차 문화예술진흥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에 따르면 문화예술 관람률이 이천삼 년 조사 이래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이지만 지역 간 격차는 높고 다양성을 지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여전히 높습니다. 이는 지역 간 문화 격차 해소와 지역 주민의 문화 향유를 위한 정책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전국에는 백육십 개의 문학관이 설립되고 있고 광역에서 운영하는 공공문학관은 대구를 비롯하여 인천, 대전 등 아홉 개의 지역이 설치되어 있거나 설치 계획 중입니다. 경남의 경우 열세 개의 문학관이 해당 시군의 예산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단 경남문학관의 경우 경상남도와 창원시의 예산이 지원되지만 다른 문화기반시설에 비하여 지원사업 수와 예산이 열악한 편입니다. 특히 경남은 이천십팔 년 문화체육관광부의 콘텐츠 기업 육성센터를 유치하였고 김해가 제일 차 문화도시 예비도시로 선정됨과 동시에 이천십구 년 일월 경상남도 문화콘텐츠 산업 육성조례가 제정되면서 콘텐츠 분야가 증대되는 반면 순수 문학 분야는 상대적으로 열악한 취약한 실정입니다. 오늘날 문학관은 단순히 전시 공간을 넘어 순수 문학의 대표적 산물이자 지역민의 문화 향유 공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문학관의 지속적인 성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천구 년 전국 사십일 개 지역문학관 실태조사에 따르면 운영주체는 공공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민간에 비해 많았고 예산은 연평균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며 인력은 삼 점 칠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경남문학관의 경우 예산은 칠천칠백만 원이며 인력은 이 명으로 이천구 년 전국 평균에 비교해 보아도 턱없이 부족한 예산입니다. 소유는 창원시며 운영은 경남문인협회로 창원시로부터 이십 년간 무상 사용한 경남문인협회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종료, 종료되는 시점에서 중장기적인 관점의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경남의 문화예술 관련 기구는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지역문화원 등이 운영되고 있지만 창원, 합천 등 지역 접근성이 떨어지고 협업사업보다는 개별사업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경상남도 문학관의 활성화를 위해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전국 최초의 도 통합문학관인 경남문학관을 경상남도 광역단위 지역문학관으로 운영할 것을 제안합니다.
광역단위 문학관이 부재한 시점에서 경남문학관은 경남 출신 문인과 도내 거주 문인들의 저서, 사진자료, 육필 원고, 지역 문예 동인지 등 삼만여 점이 넘는 자료를 보관 전시하고 희귀본 및 문예지 창간호 팔백여 점과 문인 육필 원고 및 각종 작품집이 이백여 점을 비치 보관하는 등 명실상부한 경상남도 문학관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경남문학관의 경우 앞서 언급한 무상사용기간 종료 후 경상남도의 문학진흥의 거점으로서 경남문학관을 육성하는 경상남도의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울러 경남 지역 문학관의 기능을 확대해야 합니다. 도민 인지도는 향상을 위한 주민 참여 사업 추진 등 도민 수요를 적극 반영한 사업 개발이 필요합니다. 또한 오영수 문학관의 난계 창작교실, 인천의 한국근대문학관의 인문학, 한국문학 세계문학 시리즈 특강과 대구문학관의 낭독공연, 근대 골목과 연계한 대구문학로드 투어 등 오늘날 문학관은 전시 공간에서 숙박과 더불어 먹거리, 볼거리가 있는 머물고 싶었다 가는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남에서도 시대에 발맞춰 특화된 사업개발로 문학관의 전문성 확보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협력과 균형을 고려한 사업이 추진되어야 합니다. 문화예술 관련 기구를 들 간 상호 협업을 통한 사업이 개발되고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에 현재 도시되고 있는 순수문학과 산업문학 간의 균형을 고려한 육성을 경상남도에 당부드립니다. 경남은 문화예술의 뿌리이자 그 결과이며 미래의 모습일 것입니다. 도민의 사랑 속에서 경남문학관이 성장할 수 있게 경남남도의 지속적인 관심과 적극적인 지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이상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